네, 2013 핫식스 GSTL 시즌 2 아주부의 어떤 구세주 최재성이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무조건 해줘야 되는 타이밍에 최재성 선수가 나와가지고 상대의 연승을 끊어버리는 데 성공을 했죠.
네,
네, 이제부터 아주부의 반격이 시작되는 거고요. 뭐 여기서 1kill이 아니라 2kill, 3kill까지도 좀 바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아, 박대만 해설께서 멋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주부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네, 일단 급한 불은 확실히 꺼졌죠. 최재성 선수가 좋은 경기력, 깔끔한 경기력으로 뭐 경기를 잡아냈고 실제로 지난 경기 때 마지막 순서에 나왔기 때문에 최재성 선수가 1kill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경기를 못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오늘은 약간 기회를 잡았어요. 오늘은 정말 최대 4승까지 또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최재성 선수가 그때 오늘을 위해서 갈고 닦은 그런 본인만의 실력을 오늘 발휘를 하고 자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은 또 김동원 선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랜만에 GSTL에 돌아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장에 오시면 뭐 최재성, 김동원뿐만 아니라 엄청난 선수의 경기력뿐만 아니라 이 핫식스도 같이 마시면서 즐기실 수 있다는 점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9월 26일 핫식스데이입니다. 오시면은 저희가 하나뿐만 아니라 두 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목요일이죠.
네. 자, 그리고 핫한 6명을 찾아라. 6분이 이렇게 한 파티로 와서 치어풀 들어 올려주시면요.
파티요. 네.
아, 그럼요.
네.
파티를 이뤄서 와야죠.
<laughs>
파티 이뤄서 오면은 한 박스 드리는 겁니다.
네.
핫식스 한 박스 어디 가서 그냥 못 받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핫식스가 이제 집에 냉장고에 차곡차곡 쌓아두시면은 이게 필요하단 말입니다.
<laughs> 네.
이게 진짜 없으면은 너무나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 핫식스인데,
네.
네.
네, 그걸 한 박스를 드리니까 오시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베스트 치어풀로 선정되신 세 분께 쿨링 미스트 선물로 드리는데요.
네.
아까 저희 항상 관람 오시고 치어풀 들어주시는 그분께, 아, 이분, 반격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아주부. 그분 아닐까 싶어요. 그죠? 그분이죠? 맞습니다. 아, 저분 항상 오셔서 열심히 치어풀 들어주시고, 그리고 제가 아까 했던 그 공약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뭐, 청주까지 가는 차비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오늘 한번 차 끊기고 택시로 돌아가는
<laughs>
아니, 택시를 왜 탑니까, 청주까지?
것을. <laughs> 네.
아니, 버스가 있는데요.
제가 실수한 건가요?
네. 오늘.
Hello! I love you!
에? 아, 왜 hello 다음에 그 말이 나오죠?
아니, 저는 팬분들을 사랑하니까요.
네. 아, 팬분들을.
네, 팬분들을 사랑하니까 I love you 하는 겁니다.
네. 이분 어떤가요?
아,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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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네.
Sorry, 몰랐어요.
<laughs> 아, 네.
I don't know, I don't know.
아,
위험하신데요?
아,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우승으로 화답해 주시네요.
그렇습니다. 웃고는 있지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죠. <laughs>
<laughs> 네.
아, 이게 바로 서구적인 마인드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도 오늘, 네. 김익근 캐스터 경기 끝나고 약간 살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세트의 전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스트럼. 자, 최재성을 잡기 위한 김동원의 선택이 바로 트리스트럼이에요.
네, 이 양 선수가 만났을 때는 이제 전장을 좀 불문하고 좀 장기전의 그런 물량 위주의 힘싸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양 선수의 성향이 비슷하거든요.
네.
좀 뭐 상대방의 약점을 끝까지 파고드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자신이 뭐 먹을 만큼 먹고 힘을 불릴 대로 불려가지고 물량으로 찍어내리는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양 선수의 대결이라서 힘으로 앞서는 쪽이 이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힘 대 힘의 어떤 진수를 맛볼 수 있는 오늘의 경기가 되지 않을까.
네.
저 깜짝 놀랐네요. 김동원 선수가 화면 밖으로 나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이게 지금 3D TV였다면은 정말 눈앞까지 다가오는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최재성과 김동원 양 선수만 놓고 보자면은 사실 김동원이 약간 우세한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최재성 선수 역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세는 굉장히 뛰어나고 초반에 약간 흔들리는 그런 모습만 아니라면 최재성 선수 역시 장기전 가면 남들에게 지지 않겠다는 그런 포스 보여준단 말이죠.
네. 그럼요. 양 선수 모두 GSTL 승리에 목말라 있는 선수들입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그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지 경기 가보시죠.
It's full force when I step to the fore, bringing you that fuel source fresh from the core. Right mind, fitting stroke, you like iodine. With blueprint, these huge quotes that my mind designed.
네, 트리스트럼 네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테란 최재성 선수.
AZUBU Center.
자, 위기에 몰려있던 아주부의 구세주가 될 수 있습니다. 2패로 몰려있던 아주부에서 1승 먼저 따낸 최재성 선수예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Axiom-Acer 11시입니다. 테란 김동원 선수.
Axiom Young.
자, 김동원 선수도 충분히 저력 있는 선수고 최재원 플레잉 코치가 2승 제대로 발판 다져놨잖아요. 이제 그 발판 딛고 앞으로 달려나갈 일만 남은 겁니다.
그렇죠. 게다가 오래 쉬었죠. 네.
아, 고팀 에이서, Axiom-Acer를 응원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laughs>
아, 근데 미인이세요.
미남이십니다.
아, 진짜 예쁘시네요.
네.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즈베키스탄에 가면은 김태희가 밭을 갈고, 네, 한가인이 소를 끌고 있고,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그 서구적인 이미지로 좀 미인분들이 좀 그런 나라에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네. 아, 근데 미소가 정말 싱그러운 분이세요. 아, 제가 그런 느낌 잘 안 받는데요.
네.
아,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시고, 아, 옆에 또 남자친구 분이신 것 같은데요. 아름다운 사랑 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요.
네.
저희가 한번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죠.
아니, 네. 아, <laughs>
그렇죠. 한국말은 이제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거죠.
네.
그게 진심이시죠?
네. 그렇죠.
아니죠. 아니, 뭐 아름다운 결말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대각의 위치에 있고요.
그렇죠.
양 선수 태태전.
네.
자, 사신을 먼저 찍어주고 있는 양 선수네요.
네, 정석이죠. 이게 군단의 심장 들어와서는 테테전에서 선사령부 빌드가 거의 한 99.9%는 사장이 됐어요. 바로 사신 때문인데 사신이 이렇게 빨리 찍히기 때문에 만약에 선사령부를 가져가는 테란이 있다면은 그냥 사신의 밥이 되어주겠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사신에 약해졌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양 선수 모두 밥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신을 찍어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똑같은 빌드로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그냥 무난하게 중장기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아무래도 먼저 치고 들어가는 쪽에서는 사신이 한 기인데 기다리고 있는 쪽은 두 기이기 때문에 위험하단 말이죠.
재미있네요. 김동원 선수는 건설 로봇을 상대 앞마당 구석에 숨겨놨거든요. 그런데 보통 내가 이렇게 숨기겠다는 생각을 하면 상대도 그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앞마당을 한번 훑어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김동원 선수는 상대 앞마당에 본인은 이렇게 숨겨놓고 본인의 앞마당은 정찰을 하지 않고 또 사신이 빠져나갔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약간은 재미있는 장면이었고, 그래도 건설 로봇은 잡아주지 못했고요.
네.
아, 근데 못 봤어요. 김동원 선수는 일단 본진에 들어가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그 옆쪽에 이제 어떤 건물들이 올라가는지는 보지를 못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냥 본진 땅 보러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네.
어떤 건물이 올라가느냐가 중요할 텐데 그것은 미처 확인하지 못하고 그냥 내려왔습니다.
네, 그렇긴 한데 일단 군수공장 타이밍이 거의 본인과 흡사하다는 것을 딱 이제 눌러봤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느낌상 상대가 오!
오, 컨트롤.
네, 이거 앞마당 제법 피해뿐만이 아니고, 이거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이거.
어? 오! 야! 자, 미스 나왔습니다.
어?
컨트롤 미스.
네, 이거 1.4. 그래도 네, 세 번째 사신. 그나마, 네, 정말 천만다행이긴 했는데.
자, 이번에 입장이 바뀌어서
어휴, 네.
이게 사신이 한 기가 더 눌려져 있어서 진짜 천만다행이네요.
네.
만약에 사신이 한 기 죽은 상태에서 한 기밖에 없었다면 이거 앞마당 타이밍 꽤 놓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게 반응로를 짓지 않았다는 정보를 또 최재성이 입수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높은 확률로 밴시를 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지금 최재성은 바로 네, 기술실을 네, 우주공항 옆에 지어주면서 이게 바이킹 한기 그리고 밤까마귀 한기를 또 뽑아줄 그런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네, 반응로 없는 네, 김동원의 앞마당을 한 번 더 공략하기 위해서 또 화염차와 사신이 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고요.
네. 자, 일단 앞마당을 먼저 안착시킨 선수는 김동원 선수고요. 자, 그리고 본진 쪽에서 은폐까지 연구를 해주면서 자, 밴시로 뭔가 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오히려 먼저 밴시를 준비를 하네요. 이러면서 김동원 선수도 마찬가지로 밴시를 준비를 하겠죠.
자, 근데 보죠. 보러 들어가는 거죠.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것을 확인을 했을까요?
자, 네. 일단 완벽하게 이렇게 정찰해주는 것은 기분 좋죠. 이러면.
네. 지금 양 선수가 초반부터 좀 의도와 그리고 전략이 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설마 네, 시야가 방금 상대 본진에 네, 군수공장 두 개로 지금 시야가 나왔죠? 이게 swap을 한 건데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좀 헷갈립니다, 이거.
이게 참 네.
야, 이거 안 하느니만 못하거든요?
<laughs>
시험범위 잘못한 거예요.
네, 이게 자, 오, 그런데 이거 화염차 그냥 지나가요, 이거.
엄한데 공부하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오, 네, 언덕 위에 잠깐 시야 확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순삭. 네. 자, 아마 김동원 선수가 군수공장이 두 개다라고 최재성이 믿고 있을지도 한번 지켜보죠.
네. 아, 네. 아, 그런데 일단 안정적으로 포탑 두 개를 짓네요. 아무래도 그냥 기술실 swap을 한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포탑의 위치도 굉장히 또 적절한 위치이기 때문에 뭐 밴시가 뒤늦게 날아온다고 하더라도 본인은 이렇게 타격을 주는 반면에 본진은 좀 안정적으로 수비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먼저 공격을 시작한 것은 바로 최재성 선수입니다.
네.
은폐까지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밤까마귀 나오죠. 네, 그 전까지 이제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네, 이거 잡히겠는데요? 아, 이거 잡혔네요.
자, 일단 여기는 정리가 됐습니다.
오!
오!
어? 아,
오!
김동원!
이게 저거 잡기 위해서 컨트롤 하느라 못 봤죠.
네.
아, 김동원이 이런 실수를 하나요?
이거 은폐까지 연구된 밴시 아니었나요?
네, 아, 일단 은폐 업그레이드는 누르지 않았네요.
안 돼 있네요. 예, 안 돼 있네요.
네, 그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밴시 한기가, 네, 뭐, 정말 미사일 한두 번 쏴보고, 그것도 포탑에, 그리고 그냥 터졌다는 것은, 아, 이거 지금 확실히 이게 최재성은 한 경기를 이기고 올라온 상태고, 김동원은 이번 시즌의 첫 경기라는 것이 어느 정도 양 선수의 현재 컨디션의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인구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인구수가 좀 벌어져 있는 상태죠. 최재성 선수가 일단 경기 운영 뭐 조금 더 유리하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상대를 완전히 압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사령부 하나 더 짓는, 네, 이런 식의 운영도 좋아 보이고요.
네.
나쁘지 않네요, 지금까지는.
네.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압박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화염창기가 돌아가는 지뢰도 보지 못했고요.
네. 일단 또 체제가 양 선수가 갈렸죠. 한쪽은 메카닉 테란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네, 정찰을 또 완벽하게 됐죠, 방금. 일단 메카닉 테란인데 이러면서 트리플을 가져간다는 거, 그리고 업그레이드 차곡차곡 하고 있고, 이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김동원 선수가 상황이 좋지 못하죠, 이렇게 되면.
네. 자, 이 밴시 하나로 뭔가 분위기가 좀 급반전된 듯한 느낌이 들고요.
네. 게다가 또 제이멀티도 본진 언덕에서 이제 공성 모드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지킬 수 있는 사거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네.
아, 이런 식으로 시야 확보도 정말 좋고요.
네, 그리고 저 아래쪽에 지금 그 지뢰를 박은 위치가 굉장히 명당이거든요.
꼼꼼하네요.
이게 병력이 아래쪽으로 찍어놓고 다시 이제 상대 본진으로 뭐 정찰을 보낸다던가 주병력을 보낼 때 반드시 저 언덕을 끼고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 만약에 건설 로봇 한 기가 지나간다고 치면은 그냥 정찰을 애초에 막을 수 있는 그런 정말 명당 같은 위치입니다.
정찰 보내놓고, 내 유닛 어디 갔지 할 정도로 이렇게 터집니다.
네, 뿅 하고 터지면 자, 이렇게 도망가는데 이거 박으면 3초가 걸리기 때문에 아, 네, 잡힐 수밖에 없죠.
네. 자, 자극제를 먹은 해병과 불곰이었기 때문에 금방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메카닉 병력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옥불 업그레이드까지 완료.
네, 최재성 선수가 제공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뭐 밴시 한기 컨트롤 잘하기만 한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뭐 힘싸움에서는 좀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자, 그런데 파란 점들이 먼저 중앙 쪽을 지나서 내려오거든요.
네. 일단 뭐 화염차 한기로 정찰을 미리 해놓는 꼼꼼한 플레이는 좋네요.
자, 양 선수 모두 일단은 좀 빈틈을 노려보겠다라는 의도로 힘을 좀 더 키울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의료선 한 기가 먼저 한시 지역을 거쳐서 돌아가고 있고요.
네. 일단 네, 지옥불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이게 약간만 늦게 본다고 하더라도 피해가 막심할 수 있고요.
화염차 드랍.
이게 피해를 지금 보지 않는다고 할지언정 그 건설 로봇의 체력이 달아있으면 2차, 3차 드랍에 또 피해를 크게 본단 말이죠.
아, 지금 경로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내릴 수 있나요?
자, 한 기, 두 기, 아,
두 개까지.
수비 좋네요.
네.
야, 방금 전에 밴시를 갚아줄 수 있었고요. 어우, 왜 뭐죠? 아, 밤까마귀.
네, 밤까마귀.
자, 하지만 그냥 스치듯이 지나갑니다.
네, 그래도 또 잡아주진 않네요.
네. 자, 그리고 의료선으로 다시 한번 드랍을 재차 준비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예상했거든요.
자, 네.
예상하고 포탑을 미리 이제 건설 중이었었는데.
네.
자, 네, 국지방어기 쓰면서 들어가겠다는
자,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사지입니다.
생각이죠.
사지예요. 그냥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일단 한 개 터졌고요.
자,
야, 공중에서 다 터졌어요.
아, 네. 그런데 병력이 이게 결국에 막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아, 야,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허무하게 끝났어요.
와, 최재성.
이거 뭐 별로 잡지도 못했죠.
네, 최재성 이거 포탑을 몇 개나 지었나요? 아래쪽에 한 대여섯 개를 지었는데 보통은 한 3개, 4개 짓고 마는데, 와, 이 선수 유리하다는 걸 아니까 확실하게 그냥 쐐기를 박는 그런 포탑을 지었고, 와, 지금 건설 로봇 섞어서 치즈와 수리를 동시에 해줄 수 있는, 네, 전투 로봇으로 지금 변신을 했어요.
네. 아, 김동원은 이렇게 되면은 진짜 모조리 집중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 주식이 완전히 그 상장 폐지된 거거든요.
네. 네, 의료선 전부 다 파괴됐고, 의료선 없어요.
그렇습니다.
bionic인데.
이거 그냥 밀리는 일밖에 남지 않은 것
그냥,
네.
같은데요.
네, 머리 위에 내리면서 뚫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올라갑니다, 최재성. 자, 머리는 떨구고요.
자, 네. 기갑병 머리 위에 떨어지면서 파란불 내뿜고 있고요.
야, 최재성!
야, 김동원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까?
와, 네, 경기력
올라갑니다. 밀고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사실 이 타이밍에 제이멀티 뛰어버릴 수 있으면 승기 박는 거거든요.
네, 와, 지금 또 밤까마귀 그냥 떨어졌고, 네, 미사일을 두 방 컥컥 쏘지만, 와, 그래도 체력이 아슬아슬하게 살아남고요.
네. 추적미사일 정리 안 돼요. 하지만 제이멀티 견제 가능합니다.
네.
추가 병력들이 계속해서 달려오고 있고, 아, 수리까지 믿습니다.
네, 이 사령부 지금 띄우게 되면 언제 다시 내려앉힐지 모르는 기약이 없는 그런 사령부거든요.
네.
네, 아, 정말 곡소리 나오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지금 다 올 수가 없어요.
아, 다시 한번 밀고 올라갑니다. 최재성.
네, 와, 지금, 네, 전차 한기 잡고 bionic 병력도 대다수가 죽었고요.
아, 김동원도 손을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점점점 압박이 심해지고 있고요.
네.
네, 지옥불 화염차와 뭐 어떤 화염기갑병 내주면서 공천전차의 수는 그대로 유지되다 보니까
네.
네.
뭐 어떤 라인이 굳건한 건 그대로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인가요? 김동원 선수 약간은 경기가 마음대로 풀리지 않았고.
아,
자,
GG.
최재성. 힘든 상황의 아주부를 다시 한번 풍률로 만들어줄 그 선수는 최재성이었습니다.
네, 최재성 선수가 경기 정말 잘 이끌어갔네요. 제이멀티를 자신이 훨씬 빠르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지킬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할 거라고는 의료선 드랍밖에 없을 것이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사전에 포탑 공사하고 그 머리 위에 뭐 어떤 바이킹과 밤까마귀가 미리 대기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거기를 그냥 막 뚫고 들어가기에는 아무리 김동원 선수라고 해도 좀 무리가 있어 보였었는데 거기서 너무 손해가 막심했어요.
네. 아, 너무 한 타이밍에 끝내버리겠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을까요?
네.
김동원 선수가 많이 아쉬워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너무 한순간에 모든 게 물거품이 됐으니까요.
그렇죠. 초반에 사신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김동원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경기가 말렸어요. 그래서 확실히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했지만 이게 그만큼 실전 경험이 어느 정도 선수의 날을 계속해서 세워주는 데 있어서 도움을 많이 준다는 게 되는 것이고, 최근에 최재성 선수는 경기를 많이 했지만 김동원은 그러지 못했다는 거.
네.
네, 강남 GOMTV 스튜디오에서요.
그렇습니다. 아, 아주부가 왜 2승팀인지, 왜 잘 나가고 있는지 저력을 맛볼 수 있었네요. 저는 침몰하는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수리하고 다시 한번 항해할 수 있는 힘을 최재성이 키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김영진 선수뿐만이 아니라 최재성 선수까지 합류를 해서 엑시움에서와 이제 테란 대 테란 뭐 전쟁 한번 시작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최재성 선수가 생각보다 훨씬 더 그런 잘하는 선수로 성장을 했네요.
네. 이야. 그렇습니다.
뭐 굉장히 뭐 짜임새 있는 그런 운영 보여줬습니다.
네, 양팀 모두 2승을 거두고 있다라고 저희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그 저력을 뭐 첫 번째, 두 번째에서는 Axiom-Acer가 왜 잘 나가는지 느낄 수 있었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아주부가 왜 잘 나가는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경기력이네요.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참 재미있는 게 AZUBU 팀의 에이스는 뭐 누가 뭐래도 강동현과 김영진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 시즌에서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아주부에서 누가 가장 많은 승수를 챙겼느냐? 네, 바로 조지현 선수. 그리고 방금 경기를 한 최재성 선수거든요.
네.
그래서 참 AZUBU 팀은 의외의 순간에 신예 선수들 그리고 기존의 약간 주전급 선수들이 아닌 선수들이 이렇게 승수를 적절하게 챙겨주면서 아주부의 그런 기세와 승수에 정말 독특한 역할을 해줍니다.
네, 사실 AZUBU 하면 기존의 원투펀치 강동현 선수 그리고 김영진 선수를 대표하는 팀이다, 이런 생각이 좀 짙었는데 이제는 AZUBU 하면 전체가 강한 팀, 이런
네.
그렇습니다.
느낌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개개인별로 전체가 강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말씀해주신 부분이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원투펀치가 이제 뭐 항상 좋은 모습을 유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팀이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 때 이런 신인급 선수들이 뭐 제 몫 이상을 해주게 된다면은 뭐 정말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Axiom-Acer 반면에 김동원 선수는 아쉬운 패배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과연 어떤 선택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률이 됐습니다. 최재현 플레잉 코치가 벌어놨던 2승은 모두 원점이 된 상태에서 양준식이 나옵니다.
네, 양준식 선수 역시 Axiom-Acer의 프로토스 카드로 또 한 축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테란 카드를 쓰는 것은 약간 눈에 뻔히 보인다.
네.
아직까지 좀 아끼고 토스 카드를 한 번 더 내밀어서 뭔가 이제 전략적인 승부를 한 번 더 걸어보겠다라는 느낌을 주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준식 선수는 선봉으로 나와서 5승 5패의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그거는 뭐 지난 시즌 그리고 뭐 지지난 시즌 얘기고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고요. 카운터를 잘 쳐야 팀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프로토스 카드 경우에는 뭐 맵을 들고 나와서 카운터를 치기에는 나쁘지 않은 종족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양준식 선수도 지금 타이밍에 뭐 나와가지고 제 몫을 해주면 괜찮다 이런 판단이 있었던 것 같고요. Axiom-Acer가 엔트리 자체는 뭐 그렇게 풍부하진 않지만 골고루 이렇게 기용을 하면서 이제 개개인별로 항상 경기력을 좀 끌어올려 놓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엿보이는 그런 구성이네요.
아, 이런 게 진짜 팀리그의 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냥 오늘 진짜 셧아웃 되는 거 아닌가? 4대0, 4대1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런데 아주부가 따라 붙지 않습니까? 최재성이 있기 때문에.
네, 스코어가 일방적으로 벌어질 뻔했지만 그래도 아주부의 저력으로 매치 그 동등을 만들어냈고 이제부터는 정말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하거든요.
네.
이번 경기부터는 정말 그 1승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이 가까워져요. 두 경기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오늘 GOMTV와 함께. 그렇죠. 아, 자, 우리 핫식스 GSTL 시즌 2. 아유, 멋지게 또 그려주셨습니다. 각 팀의 로고까지 세세하게 그려주시는 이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뭐 저녁까지 열심히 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운터 치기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박대만 해설이. 그 전장이 어떤 전장이 될지 해운대를 들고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양준식 선수도 머릿속에 고민이 많을 거예요. 최재성 선수가 뭐 웬만하면 이제 후반까지 바라보는 힘싸움형인 이런 스타일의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것인지 아니면 더 배짱을 부리면서 좀 후반을 바라볼 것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나왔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원점이 됐거든요. 두 선수 모두 선봉이라고 생각하고 경기에 임해야 되는 겁니다.
네, 하지만 맵 자체가 그렇게 장기전을 쉽게 갈 수 있는 맵은 아니기 때문에 양 선수 다 초중반의 힘싸움이 중요합니다.
네. 자, 이제 승부의 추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과연 어느 쪽으로 기울게 될지 다섯 번째 세트 가보시죠.
It's full force when I step to the fore, bringing you that fuel source fresh from the core. Right mind, flicking stroke, you like iodine. The blueprint, these huge quotes that my mind designs.